죄송한데 저희는 커플룩이라 지금.
아, 뭐야?
<laughs>
왜 둘이서만 커플룩함?
나 열등감 느껴져.
그럼
<laughs>
아니, 난 질투심이 느껴져.
따라 입어.
나 살짝 열받았어. 열등감 많이 느낄 예정. 부키가 kill 1kill 할 때마다 사장님이 그거에 호응해줄 때마다 톡식해질 예정.
어떡해? 안녕하세요.
졸려 보이시네?
<laughs> 저요?
몇 시에 잤어요?
4시인가 5시쯤.
아, 나도 그때쯤 잤어.
사장님 잠이 없잖아요.
저 잠 많은데?
저는 사장님 잠 없다며요.
저 잠 많아요.
와, 말 바꾼다.
<laughs> 들어오세요.
사장님, 저는 이미 들어왔어. 사장님이 안 들어왔어요.
아, 그래?
천천히 들어오세요.
내가 설정 좀 하고.
네.
아니, 꿈나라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사장님, 저 오늘 캐리해 주실 수 있어요?
지금 목류병이야, 혹시?
네.
졸려 죽을라 하네.
<laughs>
야, 비행기 텅텅 비었다, 야. <laughs>
와, 얘는 또 다 같이 어디 내렸나 봐.
얘네 댓글 존나 많이 한다. 우리 땅끝마을 가자.
난 꿈마을 가자.
우리는 두 명이니까.
<laughs> 대나무로 가자. 바다 가서 살자. 쭉쭉 줄어든다. 쭉쭉 줄어들어. 샤오바오. 왜? 저 어떻게 있는 거예요? 꽹, 꽹, 꽹로? 이름이 다 신기하네. 샤오갈라미, 니엠 판다.
중국어에 빠졌어요?
읽어보는 거 재밌잖아요. 신기하잖아.
재능 있어요.
샤오갈라미 죽었다. <laughs> 네, 잘했어?
총이.
샤오갈라미.
중국어 하실 줄 아세요?
살짝.
해보세요. <laughs>
你叫什么名字?
이거 뭔 뜻인데요?
넌 이름이 뭐닌가?
오, 진짜야? 나 지어낸 줄 알았네.
왜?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예요! 진짜 있는 말이라고요. 你叫什么名字?我叫텐코시부키. 어때요? 이름 정도는 얘기할 수 있어.
이름 정도 말하면 다 했지.
인정? <clears throat> 별거 아니야. 홍종아 박살이 났다고? 그건 뭐 대충 똑같이 말하면 알아들어. 우리도 안녕하세요 라고 안 하고 안녕하세요? 해도 알아듣잖아요. 못 알아듣는다 안 돼요. <laughs> 못 알아듣는데요. 저 그럼 이거 你叫什么名字 이거 알아도 돼요? 못 하나 본데요.
<laughs> 음료수 하나만 먹어줄래?
그러네. 고마워요. 내 피 어디 갔지? 나 지금 눈만 집중 중이야. 그래서 내 피를 못 봐. 너희들 봐줘. 사장님이랑. 에? 8명 남았는데요?
이 집에서 싸우나 봐.
갑시다 사장님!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둘 남았다.
끝났다. 쟤네 2명인데? 2대2인데?
둘둘 남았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지나간다. 왔다.
끝난 거 아니야 얘네? 왜 끝내려고?
야, 한 명 개피야.
냄.
나이스!
끝나다!
예!
진짜 그냥 와서 박았는데 그래 그러게 너무 쉽게 먹은 것 같은데?
그니까.
그냥 빨리 끝내려고 온 건가 봐요.
그냥 박아버리네?
오늘 혼자 사장님 독차지하는 날이냐는데요? 사장님이 날 독차지하는 거지.
그건 아닌데요?
너무해.
<laughs>
안 받아줬어.
부키는 귀여워요.
됐어요. 그런 말로 풀어주려고.
대부분 풀리던데.
뭐야! 선수잖아. 풀리던데 이러시 대박이잖아. 나도 배워야겠다.
생각보다 어렵네.
네, 어려운 여우요. 사장님한테 뭐라 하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돼.
사장님 귀여워요. 사장님 멋있어요.
NK12 나오면 말 좀 해주세요.
사장님 섹시해요.
아무 말 막 던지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laughs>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자기장 좀 아픈데?
와, 아프네. 따끔따끔 잘 줄어드네, 피.
가자.
가자.
아, 근데 자기장 너무 먼데 우리? 큰일 났다.
와, 많이 머네. 더 빨리 다는구나. 다는 게이지는 똑같은데 속도가 빠른가 보다. 아, 보급 떨어진다, 앞에.
우리 암만 아니면 돼.
아니, 좀 멀리. 아, 각하 위쪽인가? 어? 1번에 사람 있어요. 예, 차 피 터진다. 빵빵 터진다. 아, 얘네 다 샷건 들고 있다. 역시 무서워. 와, 근데 차도 총소리 나는 데로 간다. 얘네 약간 이런 스타일이네. 헤이! 4명 남은 또 우리 둘이 왜 쟤네예요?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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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쟤네 샷건인데 집에 들어가는 건 안 되긴 해.
부키야, 너 여기 내려.
불안한데.
아니 씨발 왜 이렇게 잘 쏴?
하나였다. 뭐지? 하나 어딨지?
속도가 안 나서 죽었어. 2대 1대 1이었네. 네가 죽인 애가 사건인지 봐봐.
와, 얘는 샷건. 얘 디미했어. 아닌가? 얘는 그냥 노란데? 황금 아닌데?
어?
어?
뭐야?
경복사 했는데요? 아니 뭐야, 랭크 재미없어 사장님. 이게 뭐예요? 안녕 다미 선배다.
Hi.
Hi, 사장님.
다미 선배도 자다 왔어?
어, 방금 일어났어.
다들 자다 오는구만.
안녕하세요.
우리 금쪽이 왔다, 금쪽이.
아니 타비가 금쪽이라니까 열받는데?
<laughs>
아니 나보다 못하면서 너도 금쪽이야.
아니 왜, 아니 히나야, 아니 왜 타비한테 왜 열등감 느껴?
저 오늘 톡식해요. 저 오늘 톡식해요.
왜 toxic해?
그냥요. <laughs>
뭐야?
그냥.
그냥 그러고 싶은 날이야?
네, 히스테리 부리는 날.
일단은 키세요.
네, 저 켜는 중.
안녕.
근데 사장님 왜 저한테 왜 맨날 저한테도 먼저 물어봐 주더니 왜 오늘은 왜 가장 늦게 물어봐 줬어요?
자, 오늘 저희가 원래 부키님하고 랭게임을 좀 했어요. 랭크가 너무 지루해서 이제 같이 할 사람 있을까 했는데 히나님 온라인 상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주무시나 보다 해서 한 거죠.
아,
네.
아, 오케이.
히나 좀 성격 귀찮네.
납득. 야, 근데 웃긴 점 얘랑 나랑 거기서 거기 성격.
아니 왜 갑자기 막 같이 묻어가요?
인정합니다.
저도 그거 할 거예요. 가스라이팅.
부키 어때?
어제 왜야지?
네 머리색이야.
어? 그러네. 보라색이네? 좀 쨍하네.
<clears throat>
다비서에 머리 많다.
죄송한데 저희는 커플룩이라 지금.
아 뭐야?
<laughs>
왜 둘이서만 커플룩함?
나 열등감 느껴져.
그럼
<laughs>
아니 난 질투심이 느껴져.
따라 입어!
나 살짝 열받았어.
<laughs> 아이 개웃겨.
톡식이나 어떡해?
톡식이나 어떡해?
저 오늘 좀 toxic해요. 열등감 많이 느낄 예정. 부키가 1kill 할 때마다 사장님이 그거에 호응해줄 때마다 toxic해질 예정.
<laughs>
어떡해?
<laughs>
오늘 최고조 찍겠는데?
아 성격 개 귀찮은데?
아니 오늘 진짜 약간 상당히 높은 수치 찍겠는데?
오늘 멘헤라의 날인 거야?
아, 나도 toxic해질게. 그럼 다 같이 toxic해, 그럼.
응, 다 같이 toxic해져.
서로 toxic하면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사장님이 한마디 할 때마다 toxic해져.
<laughs> 잠시.
<laughs>
<laughs>
아, 근데 부키님은 toxic해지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toxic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Toxic한 성격이 아니셔가지고 toxic하게.
그럼 저희는 toxic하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맞아.
너무
우리는 좀 toxic하기는 해.
<laughs>
깜짝낭냉.
이제 루즈할 틈이 없겠는데요, 사장님.
아니.
그니까 우리 그래도 우리는 치킨 먹었으니까.
<laughs> 이제 안 먹어도 괜찮다?
아니 먹어줘야 되긴 하지만. 아 근데 그건 있어. 자 부키야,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너가 타비의 목줄을 잡아. 선배지만 타비의 목줄을 잡고 내가 히나 담당을 해야 돼.
네. 사장님.
아쉽게도.
사장님?
<laughs>
답에 난 사장님이 잡는다? 부럽지?
좀 나 toxic해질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떡하냐.
화가 나, 그냥.
아니야, 오늘 이미 우리 둘 다 toxic해.
<laughs>
야, 이거 세 분 다 자키로 가세요.
더 toxic해질 게 없어.
저 오른쪽 파밍하게.
자키가 뭐예요?
예.
<laughs> 아, 저기!
<laughs> 에이, 히나님, 저 toxic하게 만들려고 또.
<laughs> 나 오늘 배그 꿀팁
자, 여기 털어.
Thank you.
알아왔어요. 그러니까 차가 치려고 달려오면 그 달려오는 차에 타면 돼요.
뭐죠?
그러면 우리 안 맞아요.
이거 4명이 다 타 있으면요.
나 쇼츠에서 봤는데?
그건 그냥 개 고수 아니야?
그걸로 해서 후라이팬으로 갈기면은 죽던데.
아니 그거는 이제 설명이 잘못됐어요, 히나님. <laughs> 아이씨, 아니 화나네? <laughs> 아니
<laughs>
<laughs>
긁히는데요?
그렇게 사장님의 관심을 갖는 거야.
아, 쇼츠 믿으면 안 되네. 사장님의 관심을 갈구해 이렇게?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이렇게?
와, 쉽지 않네.
내 사장님이 이러면 더 싫어해. 나 그냥
<laughs> 아니 내가 언제 싫어? 히나야, 아니 안 싫어해.
아니야, 아니야.
왜?
그것마저도 사장님의 관심이야. 견뎌.
<laughs>
아니, 난리 났는데?
아니 개웃기네.
아, 8배. 사장님 8배율 드릴게요.
히나님 스나 잘 쏘잖아요. 히나님 쓰세요. 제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할게요, 히나님한테.
아니에요. 나
저는요? 저도 기대해 주세요, 사장님.
<laughs>
답비야 뭐 기대할 건덕지가 있어야지. 답이 너 8배율.
아니, 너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너 입 다물어.
야, 너 8배율이나 발견하고 말해.
사장님 저는요? 사장님 저는요?
<laughs>
8배율도 발견 못했으면서.
사장님, 힘내세요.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내가 운전할게. 타비야 나와줄래?
하나 선배 타.
오케이.
어, 오케이.
비상호출 타자.
비상호출. 비상호출. 괜찮아, 부캐 이 정도면 뭐. 어? <laughs> 어? <laughs> 야, 너 옆에 봐봐. <laughs>
<laughs> 선배.
자, 정말 가지가지 하시네.
이거 차로 쳐주면 돼. 차로 쳐줘.
어,
<laughs> 어?
깼는데?
아, 좀 더.
어?
아!
아, 이거 타 그냥.
네.
<laughs>
이러려고 우리 사전에 다
<laughs>
너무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억까야. 고의성이 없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이 좋았어요?
아니 타비 오늘 나랑 경쟁 구도로 가겠다 이거지? 알았어, 너 이제부터 내 적이야.
아니, 타비가 오더 내렸어.
아, 타비 영악한 것.
응.
너
영악한 것.
오늘 나랑 전쟁이야.
<laughs>
아니 근데 차 많다. 여기 떨어져 있는.
그리고 왜 쭉 있는데 계속? 진짜 필요할 땐 없으면서.
그니까 쓰레기 같은.
운영자님 저는 말 안 했습니다. 히나님이 하셨어요.
<laughs>
아, 지금 보고 계세요?
잠깐. 아, 게임 보고 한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아니, 배그는 너무 갓게임이죠.
<laughs>
펍지 최고!
그쵸.
제발.
일단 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요.
에? 뻔뻔하네.
난 제가 좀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히나.
<laughs>
근데 원래 인생은 뻔뻔하게 사는 거야.
뻔뻔해야 돼. 맞아, 뻔뻔해야 돼.
뻔뻔해지기.
휴.
와!
What the fuck? 여기 집 안에 있었다.
뭐야, 그 집이야?
지금 저쪽 바다 쪽에서 돈다.
아, 쏘지 마라. 붙었다, 집에. 선배 왔다? 사람 왔다?
하나 컷?
바로 옆에서 돈다, 히나야. 둘이야.
아!
히나야, 둘이야.
뭐?
여기 둘.
안 돼. 아니, 조심해요. 아니, 뭐야! 아니, 이 안에, 이 안에 있는지 몰랐네.
아이고!
나 담벼락 밖에 있는 줄 알았네. 아, 이상하게 뒤졌다.
왜?
뭐?
어?
아니, 잘한다.
<laughs>
아니, 부키야 게임이 좀 재밌어졌다?
네.
아니, 이게 어떻게 두 개만 딱 올렸는데 이렇게 재밌어지지, 게임이?
오케이, 이제 흥미진진하다.
꽤?
우리가 재밌게 드렸습니다. 한 잔에.
안녕해.
C4다, C4. 나 C4 들어.
히나님 C4 좋아요? 근데 이제 C4를 되면 그거를 이제 타비님한테 시킬 수 있는 거야.
사장님은
갑자기 왜 저를 나 가만히 웃고 있었는데?
넌 C4가 잘 어울려.
그럼 나는 폭탄을 내 몸에 붙이고 적진에 뛰어드는 그런.
<laughs>
아니, 너 몸에 말고 차에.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설마 했는데 진짜 타비 선배 몸에 붙이는 줄?
아니, C4를 사람 몸에 붙일 수가 있어?
몰라요. 붙여본 적이 없어. <laughs>
아니, 그러면 너무 사기 아니야? 아니, 이제 우리가 위급한 상황일 때, 양각일 때 이제 한쪽 면을 밀어버리는 거지.
그니까 그게
왜?
아니, 그럼 적어도 타비야 3kill
뭐야?
아니 잠깐만 히나야.
이상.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붙였나봐.
타비 도망가.
이미 붙였나봐.
미안해. 아니, 되나 해봤는데 안 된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사장님. 저 죽을 뻔했어요.
와, 피 나는 거 봐.
와.
야, 너 내가 피하라니까 안 피했어?
그래도 같은 동기를 사랑하자.
아니, 시험해봤어요. 아, 이거 안 되네.
사장님, 병기가 들어왔는데요?
아, 미안해.
무슨 아군이고 적군이고 다 쓸어버리겠단 마인드?
<laughs>
끼끼끼. 끼끼끼 이러네. <laughs>
호기심 해결 완료.
아니, 호기심을 왜 나로 해결을 하냐고.
<laughs>
아니, 저 무서워. 사장님, 제 동기 드실래요?
네.
굉장히 sweet하게 사장님, 제동기 드실래요? <laughs> 이러는데?
제동기 먹고 갈래요?
우리 집에서 제동기 먹고 갈래?
우리 집에서 제동기 먹고 갈래요?
여기 제동기 있는데 제동기 먹고 갈래요?
정말 제 동기만 주시는 건가요?
제동기 하나.
<laughs>
덜덜덜덜덜.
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오나?
올 것 같은데?
온다. 아닌가?
온다 온다 온다.
왔다.
두 팀?
두 팀이나요?
진짜 이러지 마라. 총 내놓으라 했다. 진짜 좋은 말 할 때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마.
응. 지들끼리 싸운다.
싸운다 막.
백업을 강.
부상.
한 팀 끝났어요.
샷건을 들어.
나이스.
저쪽에서 싸웠는데?
이쪽 같아.
통로에서 싸웠나 본데 사장님 앞쪽. 그게 같이 들어가요.
오른쪽에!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어? <laughs>
홀로를 한번 써볼까?
홀로라이브. 뚠뚜루뚜루뚜두두.
<laughs>
민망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아니 왜 한 발 늦게 반응.
그니까 바로 노래하는 거 일부러 틈 안 주려고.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따라라라라라.
내가 예전에 한번 홀로라이브를 해서 사장님 좋아해서 내가 한 거야. 그치 사장님?
그게 무슨 말이지?
됐어요 사장님.
<laughs> 아니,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됐어요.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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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에 건물 여기 앞에 건물. 있어 있어.
사장님 다른 데 갔는데?
사장님 저 싸우는데?
그 1뚝밖에 없어 거기.
나 근데 나 이쪽보다 이쪽이 나을 듯. 우리 집에 사람 있었던 거 기억하고?
여기 있었어?
와카리마시타.
와카리마시타.
여기 끝에? 뭐야? 야, 히나야, 이거 들고 여기 안으로 들어갈래? H.
해치 해치.
들고 들어가.
싹바가지 없는 녀석?
뒤로. 그렇지.
아! 아니 양각이야! 그 사장님 그 건물 그 2층에 사람 있어요.
2층에?
그 제 핑. 그거
나이스.
됐어. Good good. 야, 버그 걸렸어!
왜?
와, 버그 걸렸어! 나 어떻게 보여?
너 그냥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데?
아주 콩콩콩 뛰어다니시네?
아니 어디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아! 거기 안 쏴져! 씨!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뭔데요 이게?
아!
뭔데요?
왜 개패 필! 필! 나이스!
오케이.
야, 가야 돼!
아, 빨리 가자! 나 이러고 갈게! 나 버리고 가! 아, 잠깐만, 이거 다.
아니야, 아니야, 가자.
어? 나 방어 된 거 같은데? 아닌가? 어, 됐다!
아니, 한번 눕히면 안 되나?
아, 풀렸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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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풀렸다, 풀렸다!
다 풀렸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나이스.
전력의 50% 다시 복구.
아씨, 그래도 잡았다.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우리 가야 해.
오른쪽 정리해야 돼. 한 팀 끝났다. 두 팀 다 끝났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위에서 쏴요. 조심해요.
산 위에 있어. 그 돌산 위에 있어.
돌산은,
야, 방탄차야!
사장님, 저희 데리고 가요.
<laughs> 야! 무구라, 타라.
근데 안 내려와도 되나?
나이스.
아, 저기가 저기구나.
야, 나 불나. 우리도 얘네랑 존나 싸우자. 그냥 가자!
가자!
어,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어, 뒤에.
뒤에도 있다.
오, 나이스.
야, 둘 다 기절!
어머, 어머.
아이고.
하나 있어?
괜찮아요. 어차피 쟤네 와야 되거든요?
아, 그래, 그래. 오케이. 빠져있자. 아이씨, 하늘에서 쏘네, 그냥 아주. 야, 왼쪽 막아. 내가 오른쪽 막을게.
아! 하나 기절?
어, 나이스. 하나 기절.
조졌다. 아, 위에 쏘지 말라고! 아! 살 뒤에! 살 뒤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내가 오른쪽 뛰거든?
네, 제가 보고 있을게요. 연막 쪽에 있어.
제발.
아직 밖에 있어.
천천히. 제발. 씨발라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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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Nice, nice, nice.
씨발라미.
나이스.
어, 잠깐.
그 위에 있는 애 남은 것 같은데.
내려왔어.
어, 내려온다.
이제
소리 났어요?
어어어.
여기야?
바로 위에 있다.
근데 얘네 와야 돼.
아! 아, 나 머리 맞았다.
아이고.
아, 진짜. 일로 안, 사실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
살려.
내려온다. 나이스.
나이스. 어.
삥 같다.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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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왜, 오, 양각, 양각, 양각.
오케이, 나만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깡사장!
예!
이거야!
<laughs>
저 녀석 내 시체 쐈어!
사장님이 결국엔 우리를 업고 먹었구나.
<laughs> 아, 좋습니다. 와, 부키 딜량 벗어? 1000딜 나왔는데?
와, 이게 뭐야?
와우!
아니, 제가
아니, 실화야?
좋았습니다!
초라해지는데? 쩐다, 천들.
아, 대박, 와!
대박 빵!
대박.
사장님, 칼퇴했는데, 칼퇴?
에.
뭐야, 사연님 나갔어요?
칼퇴해야지.
치킨 먹는 거 때문에 버텼나 본데?
오케이.
치킨을 먹여주겠다는
사장님 감사해요.
에.
일념으로.
먹여주셔서.
고마워요, 사장님.
고생했어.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하셨어요.
수고, 수고.
아, 수고하셨어요. 재밌었어.
후, 재밌었구만.